자, 파이팅 갑시다. 리본 파넬 릴레레레레 슬큰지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라 빠크동입니다. 예. 함, 아 이거 해볼까? 이거 아주 어마무시한 계획을 짜고 있거든요. 아 이게 아 될라나 안 될라나? 그러니까 이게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성 요네를 두 개 올려놓고 한 번에 요네 삼성을 창고에서 찍으면 돼. 좋았어, 한번 해봅시다. 이걸 이겨? 그렇지. 일단 피바라기 하나 만들고 갑시다. 어. 레벨업 하자. 이게 삼성 요네를 두 개 찍으려면은 무조건 피관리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강하게 가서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 해줘야 돼요. 이번 판 신기루가 대장군이기 때문에 나름 요네가 대장군 스택을 세 개나 먹어가지고 쏠쏠합니다. 어우 다행이다. 야씨 깜짝이야. 어허, 아이템이 좀 붙는다. 아니 느낌 좀 있다 이번 판. 좀 상당히 괜찮은데요 상당히. 어 여기까지인가? 근데 여기까지인가? 어떻게 안되나? 안되나? 요네? 구인수 싸움은 요네 안되나? 요네 보여주나? 요네 안되나? 요네야 살짝 아쉬웠다. 공짜 요네. 자, 요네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 일단 확인. 안 겹쳐요. 안 겹쳐요. 안 겹쳐요. 오히려 리롤 천천히 쳐도 되긴 해. 천천히. 스근하게 들어와. 스근하게. 천천히 가보자. 아 좋아요 좋아요. 피관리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일 원짜리 음전자 먹는 거 기분 안 좋지만 먹어야 됩니다. 두 번째 요네 아이템도 챙겨줘야 돼요. 아, 다 좋습니다. 천천히 요네 이성을 좀 찍어야죠. 그래도 십일, 십일. 야! 아 앨리스 좀 야비한데요? 하지만 나중에 문도까지 들어가면은 방마저랑 낭낭하게 챙기면 또 괜찮긴 하겠지. 근데 일단 지금 안 괜찮긴 하겠지. 아직까지 스무스해. 아직까지 스근해 스근해. 요네가 여기서? 와씨 미쳤다. 아홉 마리 남은 거지. 아홉 마리. 아홉 마리 남은 거지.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여덟 마리 남은 거지. 여덟 마리. 여덟 마리 남은 거지. 좀 천천히 가. 초대하지 마. 사전사. 이제 삼성요네 두 개 갑니다. 아홉 마리, 아홉 마리, 아홉 마리, 아홉 마리야? 아홉 마리야? 세 마리, 여섯 마리. 아니, 여덟 마리야. 여기 하나 있잖아. 여덟 마리야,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요네 문도 미쳤어요. 성능 돌았어요. 세상에. 일곱 마리 찾으면 돼. 백 골드 째야 될 수도 있어. 근데 지금 당장 이기려면 어차피 요네 아이템 놓고 가야 돼. 삼성 찍으면 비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돈을 다 써서 강해질 요소는 없다. 요네템 이쁘다. 요네템 이쁘다, 이뻐. 조금만 굴려볼까?
전투가 시작됐다.
아씨, 천천히 하자. 아, 째야 돼 이거 진짜. 안 째면 안 돼. 요네 믿어야 돼. 믿음, 믿음의 롤이야. 믿음의 롤. 믿음의 롤체 가자. 내가 믿지 않으면은 누구를 믿으리. 안 그런가? 우리 팀을 내가 믿지 누가 믿겠어. 봐봐, 지금 이십 골드 거의 굴렸는데 한 마리도 안 나왔잖아 요네. 백 골드 모아서 굴려야 돼.
문제가 있나?
야야! 서섹스! 야, 깔끔하게 아이템도 뺄 수 있겠다 이러면. 자석 제거기. <laughs> 이거잖아. 그렇지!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 이과 듀오로 한번 가볼게요. 이과, 이과 듀오 믿죠? 이과 듀오. 자, 두고 하자. 야, 템 진짜 근데 이쁘게 나왔다. 야, 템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냐?
믿음인가 진짜로? 수은까지 딱 두 개가 있어가지고 그 딜로스가 나는 게 진짜 없긴 해. 운이 좋았다. 가보자고요. 아, 큰 요네가 죽어도 작은 요네가 살아있거든요. 어어 자, 작은 요네가 살아있거든요. 어, 그렇지. 둘 중에 하나만 살아도 돼. 문두잖아요. 나이스. 가보자 가보자. 아, 양심 배치 들어와. 사이펜 들어와 이 자식아. 근데 좀 무섭긴 해. 하지만 또 거악든 요네도 있거든요. 내가 이가 그 약간 요네 단점이 구인수 피바 수은 줬을 때 피대질 약간 못 잡을 가능성이 있거든. 하지만 거악 요네가 있으니까 좀 상관없지 않을까? 든든하거든. 돈돈하거든요. 돈돈. 이대로 천천히 올라가 봅시다. 여기서 레벨 한번 쳐서 문도 브라운까지. 이게 원래 못 이기는데 나 수은이 있긴 하거든? 수은 없으면 시오이 절대 못 이겨. 씨씨에 정신 못 차려거든. 빨리 잡아봐. 빨리 잡았다. 나이스. 이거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야, 요네가 더블로 때리니까 시오이가 정신을 못 차린다 확실히. 문도가 아니었으면은 못 이겼어 이거. 상대방도 어안이 벙벙할 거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됨? <clears throat> 잘 됩니다. 이러면은 수은 올라프까지 딜러 세 개가 템이 아주 든든하다. 딜템이 없어서 그렇지 어, 템이 겁나 야무진데? 이 삼형제 템 진짜 수은이 있어가지고 겁나 든든해. 솔직히 문도 쓸 거면은 요정도 써야 되지 않냐? 삼성 삼성 두 개는 찍어서 써야 어디 가서 문제가 두 배 활용을 한다고 말하지. 삼성 두 개도 아닌데 문도 활용한다고 하기 솔직히 좀 부끄럽긴 하거든요. 그렇지. 요네가 그래도 reroll deck 중에는 상당히 좋긴 해. 이게 솔직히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그게 그거야. 배치를 해봤자 원래 요네 배치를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어차피 왼쪽에도 요네 삼성이 있고 오른쪽에도 요네 삼성이 있으면은 뭘 해도 그게 그거긴 하거든요. 응 문두야. 응 문두야. 형 문두야 임마. 형 문제가 많아 임마. 그만해 앨리스. 브라움 떠너 이러면 돼요. 많이. 오케이, 바드 공도 안 통해 수은이라서.
그러니까 수온이라는 요소가 잘 풀렸을 때는 변수가 없어 진짜. 변수가 생길 수가 없어. 아, 왜 배치를 바꿀 게 없냐 진짜. 아니면은 요네를 한 군데다가 몰아줘가지고 한 번에 뚫고 갈까요? 굳이 두 군데로 나누지 말고. 그것도 가능하긴 하거든. 어, 잠깐만. 오케이. 요네 쌍으로 살아있어? 쌍, 쌍요네야, 쌍요네? 아, 이거 수은, 수은이면 내가 이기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요네로 왼쪽 다에만 잡으면 끝나거든. 뚫어. 오케이, 빨리 잡았다 그래. 두 개 중에 하나만 살아남으면 돼. 그렇지. 여기는 오히려 내가 카운터야 생각하기에. 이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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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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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사신기로 확정. 야소 넣으면
노도와 윌라프 특공.
사신기로 바꿔. 여기 아마 클론 만날 차례일 거예요. 오른을 그러니까 빨리 녹이자. 딜러를 세 군데다 몰집해가지고 일 점 사를 하긴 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궁이 안 터지게 하고 그 다음에 세 명이서 한꺼번에 사이펜을 치든지 해가지고 한 번에 사이펜 제압하고, 그리고 뭉쳐있으면 바드 궁을 맞아도 어차피 안 맞잖아요. 그거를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걱정될 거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어차피 최후의 승자는 나야. 오케이, 아까처럼 요네, 아까처럼 오른 빨리 녹이고 후 하기도 전에 죽여버리고요. 바로. 보통 사신기로라서 딜 많이 세졌거든. 나이스. 조이 잡고 거학 살아있고. 이러면은 거학 올라프랑 요네 두 마리 한 방에 안 터져. 그렇지. 여기 쉽다 했어. 들어가시고 아이템 조졌어. 좋아요. 제발 제발. 오케이. 제발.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일단 이렇게 가. 왼쪽부터 녹여. 오른 바로 잡을 수 있어. 오른 바로 잡았다. 그 다음에 야소 바로 잡고. 나이스. 아, 근데 저거 컷이 안 되냐? 오케이, 잡았다. 이러면 이러면 이겼다.
이래서 야소를 넣었다. 든든하죠? 야소 요네 한 마리 죽어도 어차피 다른 요네가 살아있으면 이긴다는 마인드. 이렇게 우승해주시면 됩니다. 요네가 더블 아주 좋아요. 야스 떼봉.